영국은 서유럽에서 가장 먼저 장원제가 무너졌습니다. 그 결과 자영농인 요먼과 중소지주인 젠트리가 성장했죠. 이중 젠트리는 농촌의 핵심 세력으로 단순 봉건적 지주가 아닌 상업적 지주층으로 변화하고 있었습니다. 십사 세기 백년전쟁의 여파로 영국은 양모 수출을 금지시키고 모직물 공업을 육성했습니다. 이때부터 발전하기 시작한 영국의 모직물 공업은 이후 모직물을 수출하기에 이르렀고, 젠트리는 이 과정에서 목축업에 뛰어들어 상업적 지주층으로 변신했습니다. 그들은 양모의 가격이 크게 오르자 공동 경작지의 농민들을 쫓아내 땅을 차지했으며 황무지를 사유화하고 경계가 애매한 사유지를 차지해 자신들의 영역에 울타리를 쳤습니다. 이렇게 부르주아지화된 젠트리는 농촌의 핵심 세력으로 성장했고 도시 상공업자들의 지지를 받으며 영국 전반에 큰 영향력을 갖게 됩니다. 한편 영국의 국교화 체제가 수립되며 카톨릭 신자였던 영국 국민들은 일부를 제외하고 대부분 국교회를 받아들였습니다. 국교회와 별개로 칼뱅파 역시 꾸준히 성장해 십육 세기 말이 되면 청교도의 수가 잉글랜드 인구의 약 십 퍼센트를 차지하게 됩니다. 엘리자베스 일 세가 사망하며 튜더 왕조가 단절되자 가장 가까운 왕위 계승권을 가지고 있는 스코틀랜드의 왕 제임스가 잉글랜드 왕위를 계승하게 됩니다. 왕위에 오른 제임스 일 세는 영국의 정치적 상황에 무지했습니다. 그는 의회 정치가 발전한 영국에서 왕권신 수설을 신봉했고 이것은 의회와의 대립을 자초하게 됩니다. 제임스 일 세의 뒤를 이은 찰스 일 세 역시 왕권신 수설을 신봉했고 전제정치를 강화했습니다. 의회 승인 없이 과세하였으며 국교회를 강화하며 청교도를 박해했습니다. 이러한 의회를 무시하는 처사에 의원들은 매우 화가 났습니다. 심지어 하원의 대부분은 젠트리였는데 젠트리는 대부분 청교도였기 때문에 종교 탄압에도 분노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의회는 천육백이십팔 년 의회의 승인 없이 과세는 없다라는 원칙을 들며 찰스 일 세에게 권리청원을 제출했습니다. 찰스 일 세는 과세를 위해 권리청원에 서명했지만 그대로 의회를 해산시켜버리고 의회 없는 통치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스코틀랜드와의 전쟁으로 돈이 필요해지자 결국 십일 년 만에 전쟁 비용 마련을 위한 의회를 소집하게 됩니다. 하지만 의회는 과세 문제 이전에 국왕의 잘못을 조목조목 들어 비판해 찰스 일 세와 대립했고 결국 왕당파와 의회파 간의 내전에 돌입하게 됩니다. 내전은 초기에 왕당파가 우세했으나 군사 지도자로서의 재능을 보인 올리버 크롬웰의 활약으로 의회파가 왕당파를 격파했습니다. 그 결과 찰스 일 세가 처형되고 영국의 공화정이 수립되었습니다.
찰스 일 세가 처형되자 크롬웰은 그의 군대를 바탕으로 실권을 장악했습니다. 청교도였던 크롬웰은 청교도 윤리에 맞춰 공화주의적 신정정치를 행했고 곧 호국경에 취임하며 독재 정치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기존 의회를 해산시키고 자신의 입맛에 맞는 새로운 의회를 구성했으며 아일랜드의 카톨릭과 스코틀랜드의 장로파를 난폭하게 진압해 내전을 종식시켰고 항해법을 제정해 중상주의 정책을 강화하고 중개무역을 하던 네덜란드를 위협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독재에 대한 불만은 계속해서 쌓였고 그가 죽고 아들 리처드가 호국경에 취임하자 더 이상 체제를 유지할 수 없었습니다. 결국 처형당한 찰스 일 세의 아들 찰스 이 세를 왕으로 추대하며 왕정복고가 이루어집니다. 왕정복고로 왕위에 오른 찰스 이 세는 초기에 정치에 대해 신중했습니다. 그러나 천육백칠십 년부터 전제정치를 시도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국교회도 칼뱅파도 아닌 친카톨릭 정책을 취하기 시작합니다. 의회는 찰스 이 세가 카톨릭 세력을 키우려는 것에 대응해 잉글랜드 국교회를 믿지 않는 사람의 공직 취임을 금지하는 심사법을 제정했고 전제정치에 대응해 법적 근거 없이 구속, 체포를 금지하는 인신보호법을 제정했습니다. 이 시기 의회 내에서는 왕을 지지하는 토리당과 의회를 지지하는 휘그당으로 나뉘게 됩니다. 찰스 이 세에 이어 왕위에 오른 동생 제임스 이 세는 형처럼 카톨릭을 옹호했습니다. 그는 심사법과 인신보호법을 무시했으며 의회 소집을 줄이고 의회 동의 없는 재정 확충을 시도하는 등 절대왕정을 추구했습니다. 또한 제임스 이 세의 상비군은 전쟁을 하는 용도로 쓰이지 않았고 주로 런던 인근에 주둔하며 의회를 협박하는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개신교도가 다수였던 의회는 국왕의 친카톨릭 정책에 강하게 반발했고 왕의 군대가 자신들을 압박하자 그들의 인내심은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개신교 신자인 국왕의 딸 메리를 왕위에 올리기 위해 움직이게 됩니다. 천육백팔십팔 년 의회는 메리의 남편이자 네덜란드 공화국의 슈타트하우더인 윌리엄 삼 세에게 군대를 요청했습니다. 그 결과 자신이 죽을 수도 있다고 생각한 제임스 이 세는 프랑스로 도주했고 의회는 메리와 윌리엄을 영국의 공동왕으로 추대했습니다. 이듬해 두 왕은 의회에서 제정한 권리장전을 승인했고 혁명은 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끝나게 됩니다. 권리장전이 승인되며 입헌군주제가 정착한 영국은 앤 여왕을 거치며 하노버가 조지 일 세 때 왕은 군림하나 통치하지 않는다는 원칙이 세워지게 됩니다.